재린이유치원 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재유 여러분. 사기 일반 리치알파 부팀장을 맡고 있는 한정수라고 합니다. 저는 30살이고요. 그리고 작년에 결혼해서 고양이 3마리랑 같이 살고 있어요. 저의 피빈 목표는 2029년 37살에 10억을 모아서 건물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이룬 다음에 2034년 42살에 장학재단을 설립하고 싶습니다. 저는 투자해서 매월 60만 원씩 자본소득이 있습니다. 이번에 10만 원 더 추가되어서 이제 70만 원이 되었어요. 그래서 몇 달 전에 4월에 남편과 결혼 1주년이었는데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내볼까 고민을 하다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정말 단골이었던 교자 만두를 파는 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었는데 그 집이 코로나 이후로 사라져버린 거죠. 그래서 2년 동안 그리워만 하다가 남편과 정말 그 집에 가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까워하다가 그 사장님의 뒷조사를 시작했어요. 갑자기 뒷조사를 하니까 좀 이상하시죠? 네. <laughs> 알아요. 그렇지만 고향이 부산이라고 알고 있었던 정보가 있었고 어머니가 편찮으시다고 하셔서 부산에 가신 건 아닐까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부산 교자라고 치니까 제일 처음에 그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쫓아갔죠. <laughs> 그래서 부산에 만두를 먹으러 가는 그런 결혼기념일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랑 남편은 둘 다 많이는 못 먹는 사람들이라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친구 커플을 데리고 가기로 했어요. 그 친구 커플은 이제 저희 동네 친구인데 평소에 이제 밥도 같이 먹고 결혼식 축가도 불러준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만두집 사장님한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를 시전하려고 쫓아갔습니다. <laughs> 네, 그쵸. 4명이서 가는 결혼 기념일 여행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만두에 의한 만두로부터 시작된 이 여행 10만 원 나왔고요. <laughs> 부산까지 와줘서 고맙다고 이제 저희가 그 만두 값은 저희가 냈어요. 근데 다행히 다음날 부모님이 결혼 기념일 축하한다고 또 10만 원도 보내주시고 해서 이제 비용은 어느 정도 충당이 됐고요. 또 그 사장님이랑 오랜만에 얼굴 봐서 서로 너무 반갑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주에서 부산까지 만두 먹으러 왔는데 그 서비스를 안 주셨겠어요? 또 이렇게 절대 서비스 안 주는 그 집 메인 메뉴인 교자도 서비스로 막 주시고 막 트럼프 못지않은 파워 악수도 막 하고 정말 너무 반가웠는데 사장님이 호텔 어디로 잡았냐, 숙소 어디로 잡았냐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이 가게에서 제일 가까운 데로 잡았다고 그랬더니 진짜 너무 소름 돋아서 몸서리를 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호텔은 바로 농심호텔이었는데 허심청이라는 그런 온천이 바로 2층에서 연계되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온천 겸 먹방 겸 해서 그렇게 힐링을 할 수 있게끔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비용도 또 괜찮았어요. 한 10만 원대 초반이었거든요. 그래서 온천을 즐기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간단히 빵 먹고 인근의 영천이라는 지역에 가서 육회를 먹었거든요. 거기도 아주 맛집입니다. 여러분 꼭 가셔야 돼요. 경주 옆에 있는데 영천 육회 비빔밥이랑 일반 육회 시켜서 총 14만 원, 한 커플당 7만 5천 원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소화시킬 겸 산책할 만한 데가 있나 하고 이제 근처 카페를 돌아다니는데 임고서원이라고 포은 정몽주 선생을 모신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에서 한잔하고 이제 거기 산책을 하는데 입장료가 무료였습니다. 아주 실내도 괜찮았고 실외 공간도 잘 꾸며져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괜찮았고 애들 데리고 가시기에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교육적인 목적으로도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 맛집과 휴양이 컨셉이었던 것만큼 잘 먹고 잘 쉬다 온 여행이었어요. 같이 간 친구가 기름값 정산은 해주지 않아서 약간 빈도가 상할 뻔도 했지만 3만 원 정도니까 이번 기회에 나의 돈을 어떻게 잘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지 조금 배운 그런 여행이었고요. 네, 다시는 결혼기념일을 남과 가지 않고 둘이서만 보내기로 남편과 얘기하였습니다. <laughs> 엑셀 시트에 스케줄을 정리하는 게 1번이에요. 어디서 먹을지, 뭐 하고 싶은지를 정하는 게 우선이겠죠. 그래서 동선을 좀 효율적으로 짜려고 네이버 길찾기 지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1일차에는 아침을 집에서 먹고 출발을 해서 점심 저녁을 현지에서 해결하는데요. 선택과 집중을 하기도 해요. 부산 여행의 경우 저녁인 만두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점심을 간단하게 집 근처에 있는 백화점 푸드코트에서 이제 10,000원짜리 초밥을 먹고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었고 나오기 전에 커피를 집에서 내려서 텀블러에 담아갔습니다. 여행지에 도착할 때까지 마셨어요. 물도 2리터짜리 생수병이랑 500ml짜리 생수병 하나 정도 사면은 무난하게 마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500ml짜리 다 마시면 이제 2리터짜리에 있는 거 칼칼칼칼 부어서 그렇게 마시기 편하게끔 사용했고요. 그리고 숙소도 10만 원대 초중반에서 가급적 해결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저희는 깨끗하고 조용하기만 하면은 대체로 수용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예산에 영향을 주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통비의 경우 남편이 대중교통을 타는 것보다 본인이 운전을 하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주유비랑 톨비 정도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유할 때는 이제 밖에서 안 하고 이제 동네에서 저렴한 주유소에서 먼저 주유를 한 다음에 휴게소 같은 데서는 10,000원어치씩만 끊어서 그렇게 저렴하게, 최대한 저렴하게끔 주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남편 말로는 10,000원어치씩 두 번 끊어서 했더니 제가 성질을 <laughs> 냈다고 그러더라고요. 반성하고 있고, 정말 <laughs> 알뜰하게 주유를 하는 방법을 여러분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 액티비티가 있다면 인터넷으로 미리 결제를 해놓고 갑니다. 네이버 페이 같은 걸로 결제하시면 적립금도 쓰실 수 있고 아무래도 여행 일정 짤 때 조금 더 안심하고 가실 수 있잖아요. 네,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점심을 김밥에 라면으로 먹더라도 현지에서 유명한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제주도의 3대 김밥이라든지 하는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주전부리를 집에서 좀 싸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빵을 좀 가져간다든지 하면은 식비 절약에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사실 이실직고를 하자면 저희는 여행을 자주 다니는 편은 아니어서 짠테크를 하느라고 고생을 했던 거는 잘 없는데, 굳이 뽑아보자면 저희 작년에 신혼여행 갔다 왔을 때 썰을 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편이 속한 협회에서 5성급 호텔을 저렴하게 숙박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해서 이제 토스카나 2박 그리고 그 해당 5성급 호텔 2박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물론 토스카나 너무 아름답고 재미있고 황홀하고 정말 모든 면이 완벽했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말 좋은 공간이었죠. 근데 이제 2박을 지나고 나서 남편의 협회와 제휴한 그 5성급 호텔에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정말 시설이 노후화되다 보니까 서비스도 그다지 좋지도 않았었고 방음도 잘 안 돼서 조금 애를 먹었어요. 밤새도록. 그리고 화장실 물 내려가는 소리가 계속 나고 아주 아주 고생스러웠어요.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짐을 싸서, 원래 2박이었는데 도저히 그 2박을 못 채울 것 같아서 다음날 바로 짐을 싸서 에어비앤비를 예약했습니다. 두 번 다시는 이제 그쵸, 5성급이라고 무조건 믿지 않고 저는 네, 불신할 거예요. <laughs> 네, 짠테크 하느라고 고생한 경험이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저는. 저는 전북 모항해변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는 변산반도라고 혹시 아실까요? 변산반도 쪽에 있는 곳인데 사람도 없고 조용해서 아주 편안하게 잘 쉬다 왔고 노을이 지는 서해 바닷속으로 해가 퐁 빠지는 그런 장관도 보실 수가 있어요. 직장 내 워크숍으로 한번 다녀왔었는데 정말 경치도 너무 좋고 금요일에 예약하면 전북도민은 60% 할인을 해줍니다. 여러분, 80만 원짜리 스위트룸을 20만 원대에 묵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니 혹시 친구 중에 전북도민이 있다면 적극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떠하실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별도 잘 보여요. 참 그 반짝이는 별이 있어서 저는 은하수를 본 적은 없는데 은하수를 본다면 이런 느낌일까 싶을 정도로 별도 잘 보이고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해변을 산책하기도 하고 마실길도 마련돼 있어서 걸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지락죽 같은 것도 아침이나 점심 메뉴로 추천드릴 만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수기 때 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성수기 때는 너무 덥기도 하고 사람도 많고 비싸고 여러모로 추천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비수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적당히 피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연차를 내신다면 일요일 밤이나 월요일 같은 평일 이때쯤 묵으시면은 숙박비도 많이 절감하실 수 있겠죠? 크게 두 가지, 예산과 선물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일단 제휴 전에는 아무래도 예산은 그쵸, 없었죠. 예산이 뭡니까? <laughs> 그냥 쓰기 바쁜데. 그리고 예산 비슷한 건 사실 있었어요. 여행 계획을 엑셀 시트로 정리를 하다 보면 얼추 얼마 정도 나가겠다라는 감은 있는데 항상 그 예산을 잊어버리고 그쵸, 마음 가는 대로 그냥 막 쓰기 때문에 예산이 사실 의미가 없었는데, 제휴를 하고 나서는 예산에 얼만큼 썼는지, 예실 대비 얼마나 썼는지를 항상 확인을 하면서 지출을 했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는 사실 드라마틱한 변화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짠테크도 중요하지만 너무 타이트하게 예산을 잡으면 좀 현타도 오고 그게 마음대로 안 되면 또 신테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적당한 예산을 이제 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 쓸데없이 여행지에서 예쁜 쓰레기 사오는 습관을 제가 좀 고쳤어요. 그래서 남이 필요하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괜히 가가지고 뭘 사오고 그런 거 정말 못된 습관이었는데 고쳤고, 꼭 필요한 것만 사거나 아니면 정말 소소한 금액 그 정도만 사는 것 같아요. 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얼마나 유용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부디 어여삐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수진 언니가 배당금 받아서 베트남 여행을 가자고 말씀하셨던 때가 있었어요. 저는 그 당시에 그걸 보면서 나는 언제쯤 배당금 받아서 여행을 갈까 하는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 날이 빨리 오더라고요. 조금 어리둥절하지만 로드맵은 당겨지고요. 그리고 이자는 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10년 후에는 자본소득으로 남편과 세계여행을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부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근의 영천이라는 지역에 가서 육회를 먹었거든요. 거기도 아주 맛집입니다. 여러분 꼭 가셔야 돼요. 경주 옆에 있는데,
정확하게 대구역.
아, 대구 옆이니?
대구 옆이나 경주 옆이긴 한데 어차피 다 그 옆이긴 한데
그래. 옆에서 말하고 있는 건 저희 남편이고요. 같이 갔으니까 이렇게 생각이 나서 말하고 싶은가 봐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태어나서
재린이유치원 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